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이 이제 벌써 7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름 휴가를 다녀오신 분들은 이제 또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런 결단들이 있으실 때고요. 또 학생들은 새 학년을 맞이하려고 이제 바쁘게 학교 갈 준비를 할 때고, 또 저희 교회도 이제 2단계 reopen을 앞두고 열심히 기도로 준비하면서 오늘 7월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희망찬 메시지로 우리 8월의 문을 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자는 거예요. 그 약속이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열매와 형통은 시냇가에 심겨질 때 열리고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자, 여기서 그는이 가리키는 것은 1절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요약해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하는 모든 일들마다 형통하게 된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딱 한 구절이지만 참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이고 또 중요한 결단을 요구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이 시간 우리 각자가 한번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복 있게 살고 있는가? 우리 어른들이 밥 먹을 때 그랬잖아요. 너 참 복 있게 먹는다. 복 있게 먹어서 나중에 복 진짜 많이 받겠다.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는 것도 복 있게 살아야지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복 있게 사는 방법이 뭐냐? 사실 오늘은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어느 구절에 우리 관심이 제일 많이 가냐면요, 열매랑 형통, 요 단어에 관심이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 열매가 있고 everything 다 형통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늘 우리가 묵상하려고 해요. 그러나 사실 먼저는 열매와 형통이 아닙니다. 뭐가 먼저예요? 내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인가? 내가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나무여야지 열매와 형통이 맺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아는 것이 복 있게 사는 방법의 첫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은 뭐냐? 내가 지금 머물고 있는 곳이 시냇가냐?
내 삶이 시냇가에 심어졌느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고 있는가, 이것부터 돌아보자고요. 이것을 먼저 확실히 해야지 올가을에, 올겨울에, 내년에 열매와 형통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자, 첫 번째는 심겨진 은혜를 항상 기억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본문 3절을 보시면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자, 영어로 보세요. He's like a tree planted by streams of water. Planted. 이게 뭐예요? 심겨졌다. 수동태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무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열매가 맺어졌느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 시냇가 곁에 심겨졌느냐 안 심겨졌느냐, 누가 나를 시냇가에 심어줬느냐 안 심어줬느냐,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결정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막에 가면요, 모래만 쫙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어요? 가끔 나무들이 보여요. 자, 그 중에 이스라엘에 가면은 싯딤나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나무는 뭐냐? 물이 없는 사막에서 자라기 때문에 이 뿌리가요, 땅속 깊이 박혀요. 그래서 땅속 깊은 물, 그 물을 근근히 먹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또 뜨거운 막 모래바람, 또 그 막 쨍쨍 내리쬐는 그 햇빛만 늘 맞고 자라다 보니까 잎사귀가 어때요? 작아요, 가늘어요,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나무는 뭐가 좋냐면요, 좀처럼 썩지 않는 이 내구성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막을 만들 때 또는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만들 때 이 나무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성경에 조각목이라는 것이 바로 이 싯딤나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싯딤나무가 어떻게 죽는 줄 아십니까? 물이 부족해서 죽는 것도 아니고 햇빛에 타서 죽는 것도 아니래요. 자, 뭐 때문에 죽느냐? 바로 하르노그 하시딤이라는 이 기생나무, 가시덤불같이 생겼는데 이 가시덤불이 이 싯딤나무에 딱 붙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영양분이 없는데 그 조금 있는 그 영양분을 다 쪽쪽쪽 빨아서 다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실조로 이 싯딤나무가 말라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가끔 우리 인생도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 싯딤나무와 같은 인생이다.
늘 부족함, 근근히 살아가고, 늘 고통, 햇빛 막 이런 고통 속에 살아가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이 하시딤이라는 이 가시덤불이 늘 내 목을 조이고, 그래서 우리 마음도요, 이 시띠나무의 그 잎사귀처럼 늘 좁고 가늘고 뾰족하고 이런 마음이 돼가지고 늘 까칠하게 살 때가 우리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을 시띠나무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저자는요, 이런 시띠나무가 많았던 이 광야 사막에서 10년 동안 사울왕에게 쫓겨다녔던 바로 다윗이 이 시편 저자입니다. 아마 다윗은 늘 이 시띠나무를 사막에서 보면서 아, 내 운명이 바로 저 나무 같다, 이런 번뇌 속에서 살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던 어느 날 시냇가에 심은 나무 한 그루를 본 것 같습니다. 똑같은 광야 팔레스타인 그 사막인데, 아, 이 나무는 어떻게 열매가 풍성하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어떻게 저렇게 형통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복 있는 사람은, 이 복이라는 개념을 떠올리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행복을 얘기하면서 먼저 환경을 바꾸기 전에 마음을 바꾸라, 이런 말씀을 드렸죠. 마음을 우리가 잘 지키면은 생명의 근원이 있다. 생명의 근원이 뭐냐? 삶의 활력과 행복이다. 그래서 내 마음을 바꾸고 그 좋은 마음을 지키고 살면 이 삶의 활력과 건강과 행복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자, 언뜻 보니까 광야 사막에서 시냇가로 옮겨줘야지 잘 될 것 같다. 그래서 환경의 변화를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도 환경의 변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도 역시 마음의 변화예요. 어떤 마음의 변화냐? 나는 여전히 시띠나무지만 이제는 구원받은 시띠나무다. 이런 마음으로 바꾸자는 거예요. 오늘도 어제처럼 똑같이 시띠나무와 같이 부족하고 고통스럽고 억울하게 살고 있지만 내 마음을 오늘 어떻게 바꾸면 바로 여기는 광야 사막이 아니라 어디다? 시냇가다. 하나님이 나를 시냇가 옆으로 옮겨주셨다. 이 마음으로 오늘을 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 시냇가에서 어떻게 살면 내 인생이 바뀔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복을 받은 나무입니다. 어떤 복이냐? 구원받은 복이에요. 그러니까 사막에는 여러분 시냇물이 없지요. 거기가 인공수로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시냇물을 만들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뭐냐? 하나님이 만드신 천국, 하나님이 만드신 그 천국에 심겨진 천국 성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지금 현재 이 천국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러니까 천국으로 옮겨주시고 심어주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실제 이 나무가 이 땅의 천국이라는 시냇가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 시냇가에 살면서도 광야, 사막, 시띰나무처럼 여전히 힘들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골로새서 2장 6절하고 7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이 땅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살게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자, 여기서 그냥 놔둬보세요. 여기서 시냇가에 심겨졌다는 것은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영접하고 믿었다, 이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을 보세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얻었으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자, 뭐라고 나와요? 주 안에서 행하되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아서 믿음에 굳게 서라. 그리고 뭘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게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의 삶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걸 한번 정확히 짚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는 믿는데 내가 그 안에 뿌리를 박고 제대로 서 있는가? 아니면 예수는 믿는다고 하는데 처음부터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이상한 데다가 뿌리를 내려서 지금 내 믿음이 이상하게 자라고 있지는 않는가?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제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집사.
여러분, 뿌리가 제대로 박혀 있고 믿음이 제대로 잘 서서 자라나야지 그 다음에 무엇이 나타나냐면 감사함이 넘치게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넘치는 것이 내 믿음이 지금 예수 안에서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열매와 형통은 바로 내가 주 안에서 뿌리를 박고 말씀대로 행하면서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그냥 열매 형통이 아니라 믿음의 열매, 믿음의 형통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반드시 열매가 있고 형통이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믿음으로만 맺어지는 열매가 있고 믿음으로만 받는 형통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성도는 삶이 늘 고난과 시련과 시험밖에 없는데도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일주일이 정말 힘들게 막 아슬아슬하게 막 그렇게 살면서도 주일날 교회 나오셔서 얼마나 예배를 정성껏 아름답게 드리고 몸된 교회를 막 열심히 섬기는지 몰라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삶이 힘든데, 고난 속에 있는데, 바로 이 분에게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 도저히 생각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믿음의 열매와 믿음의 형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 안에서 믿음의 뿌리가요 잘 내려져 있고 또 그 믿음이 곧게 잘 자라고 있으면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열매를 보여드리게 됩니다. 성경에서 많은 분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막 믿음이 시들해졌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지금 코로나 이 시국에서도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믿음의 열매를 보여주는 성도들이 많아요. 우리 교회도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코로나19라는 상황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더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믿음이 더 잘 무럭무럭 막 자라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성도는요, 다시 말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성도는 반드시 믿음의 형통이 그 다음에 찾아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여러분 뭐냐면 모든 일이 다 내 뜻대로 다 잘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창세기 39장에 보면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가지고 보디발 장군의 집에 팔려가요. 근데 그걸 뭐라 그래요? 형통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형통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돌파하다, 깨뜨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형통이란 문제가 아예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한다? 돌파하고 깨뜨리는, 이러해서 형통의 길이 만들어지는, 이런 뜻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믿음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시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문제를 깨뜨려 주십니다. 돌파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럴 수 있는 힘을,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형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얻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무를 심어보신 분 아실 거예요. 처음에 나무를 심으실 때 큰 나무 심습니까? 우리 여기 마당에 있는 그 나무를 심습니까? 어때요? 조그맣고 작고 가냘픈 나무, 그런 나무 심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나무, 그 가냘픈 나무를 딱 심어놓고 그 다음 해, 아니면 올 봄에 심었는데 올 가을부터 열매와 형통을 기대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인간적으로 그것은 어리석한 생각이죠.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겨진 나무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운명은 여러분, 심겨졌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심으셨으면 그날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뭐냐? 그 나무는 강한 햇빛도 받아야 돼요. 바깥에 있는데 어떻게 햇빛을 피해요? 또 세찬 바람도 맞아야 돼요. 콜로라도에 심겨졌으면 그 세찬 바람도 맞아야 되는 거예요. 천둥 번개도 맞아야 되는 거예요. 홍수, 가뭄, 폭설도 다 겪어봐야 돼요. 그래야지 어떻게 돼요? 자라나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딱 이르면 열매라는 것이, 형통이라는 것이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우리의 운명이라면 이런 과정 속에서 무엇이 나를 붙들어 주느냐. 정말 내가 감당하기 힘든 그런 정말 시험이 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무엇이 내가 견딜 수 있느냐, 어떻게 내가 견뎌가지고 믿음의 열매, 믿음의 형통을 이룰 수 있느냐, 그게 바로 오늘 첫 번째로 얘기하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심겨졌다, 이 구원의 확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 감사함이 나를 붙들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힘드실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그 십자가에 왜 예수님이 달려 계시는가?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구해 주시려고, 나를 지금의 문제 속에서 형통케 해 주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면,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의 근원은, 첫 출발은, 기본은 바로 예수님이 달리신 그 십자가의 은혜 속에 있다라는 것. 이것을 명심하시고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잊어버렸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이 나를 심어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신앙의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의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신앙의 기본기란 뭐냐? 신앙의 뿌리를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냇가에 옮겨주시고 이제 뿌리도 잘 펴가지고 딱 심어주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 그 시냇물을 내가 흡수하고 빨아들이는 것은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해줘요? 심겨진 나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시냇물이 상징하는 게 뭐냐? 성령과 말씀의 은혜입니다. 예전에 사막에서 혼자 살 때는 땅속에 그 깊은 곳에 그냥 조금 있는 그 적은 물로도 살 수가 있었어요. 힘들지만 그렇게 살아도 되는 체질이었어요. 그런데 시냇가로 옮겨진 이상 이제는 그렇게 못 사는 거예요. 왜냐? 체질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싯딤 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잎사귀도 작았고 열매도 안 맺혔고 바람과 햇빛만 받아도 살 수 있는 나무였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따로 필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무가 시냇가에 옮겨지니까 뭐가 바뀌어요? 잎사귀가 파랗고 커지고 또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고 그런 나무로 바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모습처럼 살면 이제는 못 사는 거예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게 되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이 얘기는 새로운 체질로 바꾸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바꿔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체질에 맞는 뭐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 이제 우리는 제대로 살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내가 어떻게 빨아들일 수 있느냐? 자, 오늘 그 방법이 오늘 본문 2절에 나옵니다. 2절을 보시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자, 복 있는 사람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빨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뭐예요? 말씀 묵상이에요. 말씀 묵상, 말씀 암송, 말씀 읽는 거, 말씀 필사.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빨아들이는 방법이에요. 그것도 언제? 주야로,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되냐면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필요한 삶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삶이라는 거예요. 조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는 이제 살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무슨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6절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자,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봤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하나님이 딱 심어줬는데 그 시냇물을 주야로 빨아들이지 않고 섭취 안 하고 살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뿌리가 단단하게 땅속으로 이렇게 자라지 못하고 있으면 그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나무가 어떻게 돼요? 뿌리채 뽑혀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 콜로라도에 살면서 그런 물가 같은 데 가면 뿌리채 뽑혀진 나무들 가끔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분, 그 시냇가에 심겨진 것이 그 나무에게는 뭐가 된 거예요? 복이 아니라 재앙이 된 거예요. 뭘 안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 안 하고 행하지 않아서. 이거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빨아들이는 것, 우리가 묵상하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믿는 자, 천국 백성 된 자들은, 체질이 바뀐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은 꼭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내가 유지하고 그리고 더 주실 복을 더 받기 위해서는 날마다 여러분 주야로 한 절씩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대로 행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운명이에요. 또 마지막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교회 안에서 주시는 종려나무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냇가는 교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즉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실제로 이스라엘 땅에 시냇가에서 자라나는 이런 나무들을 보면 보통 다 종려나무들입니다. 그러니까 종려나무는 뭐예요? 번식을 잘하는 나무예요. 그래서 성경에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라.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할 때 이 종려나무처럼 이렇게 하면서 축복을 해요. 또 종려나무는요, 늙어도 열매를 맺어요. 그리고 빛깔이 굉장히 푸르러요. 그래서 시편 92편 14절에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네. 우리 에노케 여러분들, 이 종려나무의 축복을 앞으로도 계속 누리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종려나무는요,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나타내는 나무예요. 보세요. 그 줄기랑 잎사귀가 얼마나 지조 있게 쫙 이렇게 뻗어 있는지 몰라요. 구김이 없어요. 자, 그런데 시편 92편 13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지금 종려나무가 어디에 심겼다고 말씀합니까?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그래서 시냇가를 교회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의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따라서 의인은 종려나무와 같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은 당연히 당연히 여호와의 집에 심겨진 종려나무처럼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의 뿌리를 박고 자녀들도 번성해서 대를 이어서 그 교회에서 자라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번성하고 진액이 풍족하다. 이 얘기는 건강하고 그리고 정직한 그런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가정, 자녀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뭐다? 교회 안에 뿌리를 박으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애굽과 광야에서 그만 방황하시고 이제 시냇가에 오셔서 종려나무의 축복을 우리 다 함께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애굽 성도는 늘 목마르다, 늘 배고프다. 세상의 고기, 세상의 야채, 항상 마음에 하나님 두기는 싫어하고 항상 이런 세상의 고기 이런 것들만 찾아요. 그리고 거룩한 교회, 교회 가면 지루해, 재미없어. 내가 옷을 이쁘게 꾸미고 와도 나 봐줄 사람도 없어. 이런 마음으로 그냥 사는 성도가 바로 애굽 성도라는 거예요.
또 광야 성도가 있어요. 광야 성도는 생각이 너무 많아요. 남일에 너무 신경 써요. 혼자 늘 시험에 빠져요. 그래서 입으로 늘 불평해요. 귀로는 늘 불평의 소리만 들어요. 여러분, 민수기 14장 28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정탐한 날 40일을 하루를 1년씩 계산해가지고 40년을 어떻게 돼요? 광야에서 뺑뺑 돌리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다 죽이세요. 여러분, 교회를 불평하지 마세요. 불평하는 소리도 듣지 마세요. 나만 손해입니다. 불평하거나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면 나만 광야에서 계속 방황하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뭐가 죽어요? 믿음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하나님이 시냇가로 심겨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비록 우리 발은 이 땅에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시냇가에 심겨진 사람처럼, 천국 백성처럼 살아야지 잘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지 잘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성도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은혜 받으면서 그 말씀대로 행하고, 그래야지 믿음이 쭉쭉쭉쭉 자라나는 거예요. 그래야지 뭐가 나중에 삶 속에 열매, 믿음의 열매, 하나님께 보여드릴 믿음의 열매가 생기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믿음의 형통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 삶 속에 뭐가 있어요? 감사함이 넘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 은혜를 이제 8월부터, 다음 주부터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다 같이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